자, 우리 교과서 63페이지 우리 문법 공부 좀 해볼게요. A번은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 B번에서는 이 to 부정사의 패턴을 공부를 해볼 거예요. 되셨나요? 자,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먼저 가볼게요. 먼저 교과서에 있는 예문 한번 보자. A B&B. B&B는요, is a popular place. Place, 장소라는 명사. 그 다음에 it has become a world famous place. 장소라는 명사. That was a great way, way, 방법이라는 명사. 뒤에 우리가 지금 뭐가 나왔죠? To stay, to visit, to capture. 그렇게 해서 to stay가 바로 앞에 나오는 place라는 장소를 수식을 해줘. 그래서 머물 장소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방문할 장소. 세 번째, 포착할 방법. 다시 첫 번째 문장. B&B는요, 영국에서 머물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. 두 번째, it has become. 그것은 세계의 유명한 장소가 되었어요. 방문할 장소가 되었어요. 세 번째, 그것은 훌륭한 방법이에요. 특별한 순간을 포착할 방법이에요. 포착할 훌륭한 방법이에요. 되셨나요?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그럼 선생님이 예문을 몇 개 적어볼게. 여러분들은 선생님 적는 동안 적으면서 한번 해석해보자. 자, 여기 보시면요. 그는 친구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. 뭐 할 친구? 그를 도와줄 친구. 도와줄 친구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. 됐나요? 그 다음에 나는 많은 일을 가지고 있어요. To do. 해야 할.
해야 할 하셔도 되고 할 많은 일. 됐죠? 그 다음에 please give me, 나에게 주세요. Something, something 어떤 것. 어떤 것을 주세요. To drink, 마실 어떤 것. 그 다음에 there was no chair, 의자가 없었어요. To sit on, 앉을 의자. 자, 여기서 약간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선생님 그냥 앉는데 의자 위에 앉는 건 알겠어요. 근데 여기 on은 왜 붙어요? 자, 보세요. 우리가 sit on a chair, 의자 위에 앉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a chair이 없더라도 여기 on을 살려줘야 된다라는 거야. 요런 거 몇 개 이제 문장 제가 적어볼게요. 한번 연습해보자. 이렇게 전치사를 가지고 와야 되는 문장들. He didn't have a house to live in. Do you have any pens to write with? 되셨나요? 자, he didn't have a house. 그는 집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. 살 집이야. 근데 우리는 집 안에 산다라는 거지. 그래서 집 안에 산다라고 해서 여기 in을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 말이야. Do you have any pens? 당신은 어떤 펜을 가지고 있나요? To write with. 가지고 쓸 펜인 거야. 그래서 with를 반드시 적어줘야 돼. 다시. 당신은 가지고 쓸 펜을 가지고 있나요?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위에 거는 그는 근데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안에 살 집 하면 좀 이상하지? 그냥 살 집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. 이렇게 하면 되겠지. 되셨나요? 오케이. 자, 예문 몇 개 한번 더 해볼까? 자, 우리 지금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하고 있어요. 형용사적 용법 앞에는 명사가 나와요. There is an interesting book to read. 자, 재미있는 책 한 권이 있습니다. 뭐 할 책? 읽을 책. 읽을 책. 됐나요? 그 다음에 하나 더.
Susan wanted, 원했어요. A detective novel to read. 자, 여러분들 detective novel 하면요. 탐정소설. 탐정소설. 코난 도일 같은 거 있지? 자, to read가 바로 앞에 나오는 novel, 소설이라는 단어를 수식해서 읽을 탐정소설을 원했다. 이렇게 되겠지. 됐나요? 그 다음에 한 문장만 더 해볼게. Would you like something hot to drink? 선생님, 왜 거짓말하세요? To drink, to 부정사 앞에 hot이라는 형용사가 있잖아요. 명사는 어디에 있어요? 아, 명사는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가 살짝 끼어 들어갈 수도 있어. 형용사가 이렇게 가거든. 그러면 이 to 부정사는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마실 뜨거운 어떤 것을 would you like? 원하세요? 이런 말이 되는 거야. 되셨나요? 자, 지금까지 한 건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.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어떻다? 앞에 명사가 나온다. 선생님 앞으로 이제 명사는 n이라고 쓸 거야. 명사가 나오고 뒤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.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명사를 수식해줘서 뭐뭐 할 명사 이렇게 해석되는 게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. 되셨나요? 여기까지 끊어갈게요.